지금 계속 산책을 하고 있는데 동방신기
이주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좋은 숙소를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한강뷰. <laughs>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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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다음 여행이 어떻게 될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기 영등포에는 다양한 영화 또는 드라마들이 장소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서 오늘은 그 장소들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아, 장소들? <laughs> 아,
다양한 한번 촬영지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네. 여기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벚꽃길이거든요, 여기.
네, 맞습니다.
그죠?
윤중로 벚꽃길이라고 해서 여기가 드라마 케이비에스 프로듀서라든지 아니면 에스비에스 드라마 검사 프린세스 등의 촬영지로 사용되었던 장소라고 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제일 마지막에 본 드라마가 미스터 선샤인.
지금은 안 폈는데 봄에는 벚꽃이 피면 되게 예쁜 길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벚꽃 핀 다음에 벚꽃 날리고 이러면 진짜 길 예쁘겠다.
또 한강에는 여러 촬영 장소가 많아요. 혹시 괴물 보셨나요?
음, 괴물 봤죠, 괴물.
네, 그 장소로 한번 저희들이 이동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어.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지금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와서 이렇게 탁 트인 곳에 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되게 멀리까지 잘 보이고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저거 괴물 동상에 제가 가까이 왔는데요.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커요. 이거 보세요. 제 키보다 크죠? 눈 보이죠? 눈. 엄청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 괴물의 혀를 포토존인가 봐요. 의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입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혹시 영화 괴물에서 기억나는 명대사 있으신가요?
명대사? 락, 락. 아무래도 괴물이 주인공이니까. 네, 괴물의 소리. 락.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오늘은 비가 오죠?
네, 오늘 좀 비가 온, 오네요.
네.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어딘지 알죠? 여기는 문래동입니다.
핫플레이스 투어하러 한번 가시죠.
네, 한번 가볼까요? 문래동이 hot place였다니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카메라가 지금 너무 젖었는데요?
비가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비가 많이 오네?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씨를 굉장히 좋아해요. 비가 내리고 하면 나름의 또 운치가 있고 좋잖아요?
네, 일단 저희가 갈 곳은 문래동인데요.
네.
이 문래동은 과거 팔공소가
어.
창작촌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네, 저희는 그곳을 지금 구경하러 갈 거예요.
아.
비가 오지만 그래도 그만큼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비가 많이 오는데 비가 조금 그쳤어요. 그래서 아까 피디님이 여기가 철공소가 많다고 하셨었잖아요. 주변 건물이나 이렇게 골목에 물건들이 여기가 철공소였다는 사실을 저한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골목이 되게 예쁘고 보시면 위에 조명 같은 것도 달려있고 그래서 데이트하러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밤에 조명 같은 것도 좀 다 켜지고 하면 분위기도 더 있을 것 같고, 저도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밤에 한번 이 골목을 다시 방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산책을 하고 있는데 그 철공소가 되게 많다 그랬잖아요. 길에 있는 의자도 망치예요. <laughs> 이렇게 망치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되게 큰 망치를 한번 봤었어요. 그거를 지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저, 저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그 용접할 때 쓰는 마스크인데 이거를 엄청 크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사진을 찍으면 예쁘게 나오겠죠? 제가 아까 지나가면서 봤던 망치가 저기 있습니다. 여기 못이 지금 같이 있어요. 못을 이렇게 뽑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왠진 모르겠는데 되게 귀여운데요? <laughs> 네.
아, 되게 크다, 망치야, 근데.
아니 아까 저 용접 마스크도 되게 되게 크게 만들어 놨는데 기회가 되시면 한번 오셔서 거대한 망치와 함께 아까 또 용접 마스크와 함께 사진을 찍어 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일 것 같아요. 지금 골목을 구경하다가 다시 비가 또 조금 많이 오고 배도 고프고 그래서 일단 점심을 먹으려고 골목에 있는 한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밥을 먹고 나왔더니 날이 아주 많이 갰어요. 그래서 골목 산책을 다시 시작했는데 여기 골목에 그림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까 여기에 그 창작 작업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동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골목마다 그림 작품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골목골목마다 그림들이 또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철공소가 많아서 그런지 소리들이 들리고 있어요. 포토마켓? 여기 사진 찍는 데인가요? 포토마켓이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되게 무슨 옛날 문구점 같이 생겼는데 보시면 뽑기도 할 수 있고, 여기도 옛날에는 철공소 작업하는 그런 공간이었나 봐요. 그거를 개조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은.
사진 찍으실 거예요?
사진? 그냥 찍어볼까요? 요즘 이렇게 친구들이랑 아니면 혼자 사진 찍고 하는 게 좀 유행이잖아요. 저도 한번 유행을 따라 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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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이제 카메라 잠깐 두고. 아! 이렇게 찍는 게 맞나요? <laughs> 제가 또 사진을 잘 못 찍거든요. 잘하고 있는 거겠죠? 소장이 됐습니다. 와, 이렇게 제가 해냈어요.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었으니까 문래동 모자 제자리에. 어? 죽수 둘러보다가 수첩을 준비해 두셨더라고요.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순이에요. 예쁘게 사진 찍었어요.
일기 쓰시는 거예요, 지금?
어?
아니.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 다녀간 사실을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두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나중에 이곳에 방문하게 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다시 또 비가 오네요. 오늘 문래동 골목 산책을 좀 해봤는데 구경할 것도 많고 해서 한번 저처럼 골목 산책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여행은 또 어떤 재밌는 시간을 보내게 될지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문래동 추천드려요. 꼭 오세요.